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장슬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그 보상과 배상 사례는요. 어, 저희 의뢰인 분이 중국집 배달 오토바이를 타고 교차로를 진행하던 중에 가해 차량이 오토바이의 옆부분을 치면서 외상성 뇌손상으로 사지마비 그리고 인지기능에 장애가 생긴 사건인데요. 어, 이 사건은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 발생한 사고라서 과실다툼과 개호비용 다툼이 주된 쟁점이었습니다. 신호기가 없는 교차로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사실 그 과실다툼이 굉장히 치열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양쪽 다 신호가 없기 때문에 교통 흐름을 판단했을 때 누가 더 잘못했는지를 밝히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인데요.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과실다툼이 매우 치열했습니다. 저희 보상과 배상에서는 이 사건의 경우 그 산재 청구와 민사소송 진행을 함께 진행했었는데요. 일단 피해자분이 그 중국집 배달을 하다가 이 사고를 당한 거기 때문에 산재 처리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서 산재 청구를 했고요. 근로복지공단에서 일억 육천만 원 상당의 그 산재 처리를 받았고, 그 뒤에 이제 보험사랑 과실다툼을 할 때 저희 의뢰인이 뭐 이 교차로에 먼저 선진입을 했기 때문에 통행의 우선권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가해 차량이 선진입한 우리 의뢰인의 이륜차를 충격한 거기 때문에 가해 차량의 과실이 훨씬 더 많다라는 주장이랑, 저희 의뢰인이 교차로 중앙에 이미 도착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멈출 수가 없었다. 근데 상대방은 교차로 진입 전에 속도를 줄였다면은 앞에 보였기 때문에 이 사고를 피할 수 있었던 것인데 속도가 너무 빠른 상태여서 급정거를 시도했지만 멈추어 서지 못하고 그대로 박은 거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과실이 훨씬 더 크다. 이런 주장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사고 당시에 저희 의뢰인이 그 헬멧을 안 쓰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헬멧 미착용 부분에 대한 과실은 어쩔 수 없이 잡힐 수밖에 없었고, 저희 의뢰인분의 과실이 있다는 것을 고려하고라도 산재 보상받은 부분 빼고 육억 원 정도 더 보험사로부터 손해배상을 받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어, 이 의뢰인분의 경우에는 저희 그 보상과 배상을 만나면서 산재 보상받은 부분, 그리고 민사 판결금, 이자, 소송비용 청구까지 모두 해서 총 팔억 구천만 원 정도의 배상을 받은 사건이거든요. 중상해 사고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포인트는 일실수익이 인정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개호비가 얼마나 인정될 것인지, 그리고 세 번째는 과실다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건의 경우에도 저희 의뢰인이 신호기 없는 교차로에서 오토바이로 지나가다가 헬멧을 쓰지 않고 교통사고를 당했고 머리 부분을 다치면서 발생한 손해에 대한 청구였기 때문에 과실에 있어서 굉장히 다툼이 치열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선진입했다는 것을 최대한 입증하면서 과실 부분에 있어서 선방을 했고, 그 모든 것들을 고려하고도 약 팔억 구천 정도의 배상을 받은 사건입니다. 이 사건처럼 과실 다툼이 치열한 중상해 사건이나 또 사망사건 같은 경우에는 과실이 약간만 줄어들어도 사실은 총 손해액에서 몇 천, 몇 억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에 대해서 잘 아는 변호사를 만나서 과실다툼이나 또는 개호비 인정 부분에 있어서 최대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니까 혹시나 비슷한 사고를 겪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주저없이 보상과 배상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